자, 구십이 번입니다. 자, 구십이 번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한번 볼게. 자, 선생님이 첫 번째는 삼각비로 문제를 풀어줄 거고요. 두 번째는 피타고라스의 특수각의 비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볼 거거든요. 두 가지 풀이 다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풀이니까 첫 번째로 삼각비 스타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합니다. 자, 요 길이를 우선 X라고 놓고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 노력해 보자고요. 어, 먼저, 음, 요 길이를 좀 구해 볼게. 에이디. 에이디를 선생님은 Y라고 한번 놓아 볼게요. 자, 사인 사십오 도 우리 얼마인지 알고 있죠? 사인 사십오 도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이예요. 자, 요쪽 삼각형에서 사인 사십오 도를 읽어보면 얼마가 될까요? 육 루트 이분의 y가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x자를 곱하면 같다 알고 있지요? 이렇게 둘이 곱하게 되면 육이 십이는 이렇게 둘이 곱해서 이와이와 같아요. 따라서 y는 얼마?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요. 자, 미지수로 놓았던 거 살짝 지우고요. 선생님 이 길이를 육으로 바꾸어 놓겠습니다. 괜찮지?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뭘 구하면 돼? x를 구하면 되겠죠? x를 코사인 삼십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왜냐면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삼십 도이기 때문이거든. 음흠. 자, 그러면 코사인 삼십 도 얼마야? 음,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치? 여기서 코사인 삼십 도는 얘가 기준각이기 때문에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읽으셔야겠죠, 그쵸? 자, 그럼 x분의 육 요렇게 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삼 엑스는 십이가 될 거고요. 자, x를 구하기 위해서 각 항을 루트 삼으로 나누어 주고 유리화를 해보니까 사 루트 삼으로 x의 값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삼각비 풀이 이해 가시죠? 자, 그럼 저는 이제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피타고라스를 이용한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특수각의 비. 요걸 풀기 위해서 여러분이 머릿속에 뭘 가지고 있으셔야 되냐면 사십오, 사십오, 구십일 때는 어떤 비가 성립됐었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오라는 게 머릿속에 있으셔야 돼요. 또 삼십, 육십, 구십이라는 특수각에 비해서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오라는 비가 성립합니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 길이를 적용하실 때는요. 각각의 각이 쳐다보는 변의 길이를, 어, 변의 길이를, 변의 길이를 각각 밑에다가 적어놓고 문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한번 풀어볼게. 그러니까 여기가 일 대 일 때 루트 이가 된다는 거야. 뭐가? B가. 맞죠? 왜? 사십오 도가 쳐다보는 것이 일, 사십오 도가 쳐다보는 것이 일, 구십 도가 쳐다보는 것이 이이기 때문이지. 루트 이. 여기까지 끄덕끄덕. 자, 그러면 얘가 루트 이래. 선생님, 그럼 에이디의 길이와 비디의 길이는 저절로 알 수 있지요. 왜? 루트 이가 육 루트 이가 되기 위해 육 배를 했으니까 아, 너는 그냥 육, 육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끄덕끄덕. 자, 그럼 얘가 육이었대요. 자, 여기 구십 도고요. 여기 삼십 도지요. 선생님은 지금 구십이 쳐다보는 각의 크기를, 아, 변의 길이를 구해야 합니다. 엑스구고요. 육십이 쳐다보는 것은 육 센티미터네. 맞아. 루트 삼이 얘 되려고 얼마 곱하면 되지? 이 루트 삼 곱하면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에도 이 루트 삼을 곱하니까 얼마? 사 루트 삼이 정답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겠지. 두 풀이 방법 다 머릿속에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괜찮죠? 다음으로 갑니다. 끝!